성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오랜만에 성실 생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 사 일, 그 사 일 안에 반드시 플래티넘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플레 달성을 위한 전 챌린저의 관전 피드백, 전 제랑크 챌린저 덕구님 모셨습니다. 덕구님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 일 안에 무조건 플래티넘을 찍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마 제가 사 일 안에 플래티넘 못 찍으면 뭐, 뭐 할까요?
못 찍으면 그냥 깔끔하게 딱 삭발 한번 하고.
아이 뭐 삭발이야. <laughs> 뭔 삭발이야. 아 삭발하면 안 돼. 삭발하면 진짜 못생겨져. 봐봐. 아니, 삭, 아니 삭, 삭발하면 어떻게 보여줄게. 저 지금 이거 바로 망두가 되는 거야 진짜로. 어. 보이죠 여러분들? 아 왜 웃냐? <laughs> 아 여러분들 왜 웃으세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top 카서스라는 저런 친구가 있네.
아 근데 카카오스 잘 쓰면 좋은데 일단 조합은 괜찮은데 아 이제 시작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응?
저라면 다찌했죠.
아 뭐하는데?
저는 다찌했죠 바로.
<laughs> 아니 뭐하는데? 나 다 짤려고 했는데.
<laughs> 아 이 또 이게 시청자들의 재미를 위해 가지고.
아니 난 플레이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야. 시청자들 재미도 중요하지만 아니 이거 뭐하는 사람이야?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금치 열사.
불 온다 온다 온다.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자 맞죠? 아 갈리 사형! 뭐야 쟤 왜 저래? Oh my god! 저기서 카서스가 채팅 칩니다 여러분들. 어떤 채팅을 칠까요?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채팅 쳤습니다 여러분들. 저런 채팅이 메타 잡고 캐리하는 게 뭐죠? 성시훈 스타일. 와우 정글 차이. 정글 차이를 외치네.
어 오 마이.
잘하고 있어. 어 카서스 잘하고 있어. 천천히 해. 점멸 없으니까 없으니까 조금 차분히 하자. 아 점멸이 없으면 사려야 되지만 남 탓을 하는 저런 카서스. This is top 차이. No 정글 차이.
어 이거 이거 개피.
아, 카
그 카서스 한숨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
그러니까 한숨 그만 좀 카서스. 아직 우리 할만해. 어, 진짜 무리하는데?
보여주나? 보여주나?
스킬! 블츠 미드만 오네. 원래는 그게 좋은 거야. 음. 케이씨씨 유케 치크 네 번째인데 카서스야 천천히 해보자 우리. 할만해. 잘하고 있어. 더럽게 못하면서 말이 많. 어휴.
항상 랭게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게 게임인지 육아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만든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자, 딴, 딴. 협곡은 동물원이다. 대화를 크게 시도하지 마라. 아, 또 죽겠는데, 쟤? 또, 또 간다, 저거 top. 아, 또 뭐라 하겠네, 이제. 아, 이제 밑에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
나이스. 음. 나도 적당히 차이난 뭐라 안 하는데 이러면 게임 못함. 네가 죽었는데 왜 말이 많은? 어, 이럴 때 차분한 스타일. 케인 현실에서 만나면 아, <laughs> 와, 저 인성 봐. 와, 저 인성 봐.
조금 죽겠다는데?
아니, 아칼리 너무 킬을 많이 먹어서 너무 세. 오, 나이스 케인.
오,
케인 뭐야? 케인 뭐냐고!
나이스.
너무 잘하는데? top이 못하네. This is top 어. 나이스. 뭐야? 게임 좋아, 게임 좋아. 할만해, 할만해. top아, 침착해봐. 어. 입 닫어. 죽이기 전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을게요. 아니, 참아야 돼. 왜? 안 참으면 게임이죠. 아, 알았어. 그래, 너무 성내지 마. 아니, 방귀 낀 놈이 왜 성내냐? 아니, 똥 싼 애가 왜 성내? 아, 이거 완전 웃긴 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기어도 이거 밀었다 결국은. top 이 렙 차 여러분들. 이 쉔이 궁만 타져가지고. 아니, 근데 top이 진짜 맞는 말을 한 건가? 카스 잘하는 거 아닙니까 저거? 아닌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아무리 봐도 그냥 쉔이 내려오고 카서스는 top만 맨 거 같은데?
오! 너무 세! 아, 이건 누가 봐도 미드 차이. 누가 봐도 <laughs> 미, 미드 차이. 쏘리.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뭐 하면 되죠, 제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 진짜 너무 사기 아니야? 아니, 서, 아니 서스 형, 나는 못해도 케인은 잘해. 아니, 욕할 거면 나만 욕해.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야, 진짜 너무하다. 아니, 이육삼은 욕해줘도 돼. 근데 십이 이살 욕하는 건 아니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연에 플레이 찍어야 되는데 지금 플레이가 아니라 지금 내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찍힐 것 같은데? 여러분들 보세요. 협곡은 동물원이다. 대화를 크게 시도하지 마라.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협곡은 쉬운 대화를 복수할 수 있는데? 어, 나
근데 이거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까비.
이거 한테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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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그리고 카스, 바크죠.
와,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어, 저,
아니, 서스 형 근데 이 형은 사이드만 가는데?
저 카서스라 바로 빠른데.
케인 픽 찍으면 뭐지? 아, 나 <laughs> 한 번만 더 찍. <laughs> 케인 형 픽 찍지 마. 형 참아. <laughs> 우와. 뭘 참아. 이말년이. 아, 이말년 나 좋아해. 그. 오, 뭐야? 오, <laughs> 야, 진짜. 야, 뭐야, 아, 이거 설마, 이거 설마 나 혼자 사냐?
어, 뭐,
앞점멸 지가 했는데?
이거 걸어다니는 경험치 개좋은데.
오! 와, 진짜 레전드 경기다, 이거.
까비,
아, 왜?
까비.
아, 왜? 나이스. 야, 야, 나가! 어, 어, 나가, 그냥. 그냥 해줘요. 아우, 케인 착하다. 야, 케인아! 쟨 어차피 안 해. 쟨, 쟨 어차피 안 해. 너 더 이상, 너 주눅 들지 마. 너 하드 캐리하고 있어. 어, 주눅 들지 마. 트롤이 무슨 권력인 줄 알아. 와, 안 한다면 또 하는 거 봐, 쟤.
카서스 나가! 필요 없어! 십일 데스 박아놓고 미드 정글 차이 외치는 게 양심이 맞니? 아, 추해. 어, 잠깐만. 어? 나이스!
네, 네. 어우,
<laughs> 카서스 리퍼 go go!
게임할 때보다 더 신나셨는데 리포트 할 때?
음, 바로 리퍼 부탁드릴게요. 카서스 화났대요. 던졌는데 게임 이겨서. <laughs> 채팅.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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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나. 같이 할래? 아, 진이랑 듀오야? 아, 아깝네. 진 손절 시작. <laughs> 야, 여러분, 진 손절을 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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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나. 진 손절 칠래? 나랑 하자. 장난이야. 아, 장난이야. <laughs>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 와, 이 와중에 한판 하자는 거 실화야? 너 너무한다, 정글아. 장난이에요. 고생했어요.
저 케인 카서스보다 더한데?
<laughs> 선생님 어떻습니까?
어우, 진짜.
제, 제 경기 한번 보셨는데 어땠습니까?
아, 예, 정말 완벽했고 플레보다 이제 약간 좀 거기에 머무르시는 게 아직.
<laughs> 아, 정말 완벽했는데 플레보다 여기 머무르는 게 낫다.
네, 맞죠.
자, 성모장 잠깐 온할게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한 명이 쓰레기야. 그리고 네 명이 정상이야. 그리고 그 네 명 중에 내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팀을 믿는 게 아니야. 나를 믿어야 해요. 그래야 팀한테 기대를 안 하고 내가 더 열심히 캐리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저런 쓰레기를 만나면 무조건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네. 성시훈 메모장 캐니까 사람들 이십, 이십 명 날라갔다고요? 에헤이. 성모장 키지 말걸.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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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